형 누나들 안녕. 오늘은 아픈 너굴맨이야 너굴. 너굴맨은 어제 코로나 2차 백신까지 접종을 마쳤어. 1차 접종을 맞을 땐 아무렇지 않았는데 2차를 맞으니 부작용이 있는 것 같아. 첫날은 몸살 기운이 돌고 둘째 날은 근육통이 심하더라고. 그래서 다른 접종을 맞은 사람들도 부작용이 있나 궁금했어. 코로나 백신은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 일반적인 백신 부작용 증상은 접종 부위 통증, 발열, 피로감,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 대부분의 부작용은 신체가 면역력을 생성하고 있다는 정상적인 신호이고 며칠 이내로 증상이 사라질 거야. 하지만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백신 접종 후 두통, 구토, 시야 흐려짐, 그리고 호흡곤란, 팔다리 붓기 증상이 있다면 혈소판 감소성 혈전증, 길랑바레 증후군을 의심해봐야 해. 또한 화이자와 모더나를 접종받은 젊은 연령층의 남성에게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의 증상이 나타나는 심근염, 심낭염 증상이 발견되기도 했어. 간혹 백신 접종을 맞았지만 부작용이 없어서 효과가 없는 게 아닌지 고민하는 사람도 있던데 대한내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백신 접종 후 부작용의 심각도와 항체 형성과는 특별한 관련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으니 걱정할 필요 없어. 백신을 맞은 형 누나들은 각각 어떤 증상이 있었고 맞은 후 변화된 점은 없었어? 너굴맨도 궁금하니까 댓글로 남겨.